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건 천구백육십 년대에 엘에이 라이엇이 있었죠. 엘에이 폭동이 있었죠. 그 뒤에 리처드 닉슨이 당선될 때 법과 질서를 강조했습니다. 많은 미국 사람들은 어제 월스트리트저널 사설과 뉴욕타임즈 사설이 반반씩 얘기를 한 것처럼 그냥 갑자기 주방에 가서 선하, 선량한 사람을 끌어나가면 화내면서도 어디 가서 뭐, 뭐 타이어에 불을 지른다던가 미국 기에 불을 지른다던가 하면은 그런 시위대에는 분노하잖아요. 그래서 공화당이 법과 질서를 얘기하는 것이 바로 그런 점이죠. 그래서 Black Lives Matter도요, 처음에는 트럼프 대통령에게 조금 나쁘게 보였어요. 그러다 나중에는 Black Lives Matter도 완전히 백 퍼센트 평화롭지 않았습니다. 거기에는 선동가도 들어가 있고 뭐 재미삼아 하는 사람, 약탈하는 사람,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오만 사람이 다 끼어들게 되잖아요. 사과 상자가 사과가 백 개가 들어있는 상자라면 백 개가 다 똑같은 크기에 똑같이 완벽하진 않죠. 썩으려고 하는 것도 있고 썩은 것도 있고 하잖아요. 그래서 항상 시위가 폭력적으로 번지면은 공화당에 유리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에게도 유리합니다. 그리고 최근 미국의 시위는요, 이천십칠 년도 뭐 여성 마치 이런 거 빼놓고는 거의 시위가 일어나면은 폭력적으로 가고 있거든요. 이런 폭력적인 시위에 대해서는 사람들이 너무 싫어하는데 그게 설령 이번처럼 생전 아직까지 없었던 정부에서 주도를 한다 할지라도 캘리포니아 주정부나 아니면 로스앤젤레스 시정부는 지금 대통령이 군대를 보내서 사람들이 더 폭력적으로 격해졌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래도 사람들은 그걸 생각하지 않습니다. 군대 보내는 걸 생각하지 않고 오히려 군대가 와서 안심을 하, 그 상식적인 생각인 거예요. 자극하라고 보내는 군대라니까는요. 군대가 와서 안심이 된다가 아니라니까는요. 목적은 시위를 가라앉히려는 목적이 아니라 충돌을 더 세게 하려는 게 목적이라는 거죠. 트럼프 대통령이 군대를 보내는 그 본질 자체가 더 강하게 엘에이가 불타올라라. 어차피 나를 지지하는 곳이 아니기 때문에. 그럼 그걸 보고 정말 좋아해요. 팍스 텔레비전 같은 데 보면.